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AI융합학부 AI학과 권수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AI융합학부 AI 전공 21학번 유시연입니다.
이번 학기 교수학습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 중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하셨나요?
프로젝트 기반 학습 PBL 및 캡스톤 공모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계기로 참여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요.
PBL 및 캡스톤 공모전은 수강 교과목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공모전인데요. 저희는 1학기에 AI 서비스 설계라는 과목을 들으면서 시선과 눈 깜빡임을 추적해 집중도를 추적하는 AI 화상 강의 플랫폼을 프로젝트로 진행하였습니다. 팀원들과 이 작품을 출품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 공모전에 참여하게 되었고 운이 좋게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저도 2학년 1학기 때 수강하였던 AI 서비스 설계라는 강의를 듣고 교수님이 PBL 공모전 관련 공지를 올려주셔서 저도 관심을 갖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공모전 프로그램을 통해 배운 점이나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궁금해요.
개인적으로 프로젝트 성과물을 대회에 출품하는 양식으로 정리하는 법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수많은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또 진행하게 될 텐데 그 내용을 어떠한 방식으로 효율적으로 포트폴리오화 해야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공모전 프로그램을 참여하면서 열심히 결과물은 만들었지만 부족한 자신감으로 인하여 우리 팀이 수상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근데 다행이게도 우수상을 수상하게 되어서 저희 개인적인 자신감 회복에도 도움이 되었고 다른 일들을 하더라도 크게 망설이지 않고 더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수상을 하게 된 본인만의 비결이 궁금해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을 때 여러 가지 목표가 있는 상황이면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목표에 우선순위를 두시고 그 목표를 더 집중하는 것이 최종 프로젝트의 퀄리티를 높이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조금 진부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계획과 실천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팀이라면 이를 협업하여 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기록이 매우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공모전 참가를 망설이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려요.
네, 해보니까 할만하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열심히 했는데 수상 못하면 어떡하지? 혹은 아직 부족한 실력인데 나가도 되나? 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일단 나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배우는 것이 많고 방향을 잡는 데에도 도움이 되니까 학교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 최대한 많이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또 교내 공모전은 학생들의 다양한 역량을 평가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것 같아요. 적극성을 보이는 만큼 성과도 돌아오니 수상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와 같이 PBL 수업을 수강했던 학생들의 경우에는 한 학기 동안 열심히 했던 성과물을 공모전 수상을 통해 보상받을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나에게 프로젝트 기반 학습 및 캡스톤 디자인 공모전이란?
공모전 취지에 맞추어 열심히 준비만 한다면 누구에게나 기회는 열려있는 공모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본인이 예상했던 것보다 표면적으로나 내면적으로나 더 이상의 가치가 있는 공모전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PBL 공모전이란 원동력이다. 팀원들과 한 학기 전반에 걸쳐 만들어낸 성과를 인정받는 데에서 오는 성취감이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무언가를 할 때 내가 잘하고 있구나를 느끼는 순간 자신감도 생기고 가속도도 붙는다고 생각해요. 앞으로 더 큰 도전을 하기 위한 좋은 원동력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수장이 여러분,
교수 학습 지원 프로그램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